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시트명 변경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시트명 변경된 그 파일을 가지고 시트에다가 입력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 작업 들어가기 위해서 먼저 엑셀을 실행하시고요. 엑셀 실행은 시작 버튼 눌러서 모든 앱이나 이런 데 가셔서 보시면 엑셀이라고 있습니다. 엑셀 또는 뭐 엑셀 2016, 오피스 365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요. 자, 어쨌든 엑셀이라고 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실행하셔서 이렇게 띄워주시고요. 자, 띄워주고 보면은 최근 항목이 여기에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작업한 내용이 시트명 변경이었었죠. 네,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열리게 되고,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이 1작업, 2작업, 3작업 시트명을 변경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1, 2, 3, 4, 3작업 모두 다 A열 너비를 1로 이렇게 변경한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혹시 이 내용이 없다면 블로그에서 다운받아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앞전에서 한번 배웠던 그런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작업한 것을 어떻게 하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 1, 2, 3행이 있습니다. 1행을 숫자 위에서 클릭하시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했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를 해줍니다. 클릭한 상태로 아래로 이렇게 끌어내려 주시면 드래그가 되죠. 드래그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고 행 높이를, 자, 여기에 있는 행 높이를 조정하는 겁니다. 행 높이를 지금보다는 좀 높게 해주는데 대략 21이나 22 정도 해주게 되는데요. 지난번에도 21로 했었죠. 자, 그래서 21로 해서 여기를 이렇게 조금 넓혀줘서 이 제목과 그 다음에 결제란이 들어갈 수 있게끔 너비를 잡아줬습니다. 그 다음에 4번 행은 두 줄로 들어가는 내용들이 있죠. 두 줄로 들어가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4번 행 자체를 조금 더 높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행들보다 더 높게 두 줄로 들어갈 수 있게끔 4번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행 높이를 해주시고 여기는 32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4번 행을 좀 높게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5번부터 14번 행도 1, 2, 3행과 똑같이 5번부터 14번 행도 1, 2, 3행과 똑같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행 높이 누른 다음에 21 이렇게 해서 엔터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4번 행까지 모든 내용을 입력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춰 놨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번 시간에는 B열부터 시작해서 J열까지 이 내용을 항목을 먼저 입력하시고 그 밑에다가 데이터들을 입력하는 과정들을 해보는데요. 시간 관계상 다 입력할 수는 없고요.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두 행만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4에서부터 J4까지, 그죠? 여기까지는 항목이 되겠고요. 그 밑에서부터는 H열까지는 여기 H열부터 H14까지, 즉 B5에서 H14까지는 데이터 내용이 되겠습니다. 데이터 내용, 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목을 입력하고 데이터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편집할 내용들, 자, 가공할 내용들의 항목들도 나중에 입력을 하는데요. 여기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따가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는데, 맨 처음에는 항상 항목을 먼저 다 입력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항목을 입력해 놓게 되면은 여기 아래에다가 데이터를 넣을 때 항목이 빠져 있지 않다면 데이터가 제대로 들어가는데요. 여기서부터 입력하다 보면은 그냥 무조건 항목부터 아래로 이렇게 입력하다 보면 전체가 다 빠져버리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해요. 그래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항목을 먼저 입력해 놓고 입력해 볼까요? 자, 관리 코드 하고 오른쪽 방향키가 있어요. 자, 오른쪽 손가락 아래쪽에 보면 Shift 키 바로 아래쪽에 보면 방향키가 있어요. 방향키 눌러서 이동을 합니다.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제조사 오른쪽 방향키, 구분 오른쪽 방향키, 차종 오른쪽 방향키, 주행거리 치고 다음 줄로 입력할 때는 그냥 엔터 치시면 바로 아래로 내려가 버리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입력하고 나서 요 커서가 여기서 깜빡깜빡 거릴 때, 입력하고 나서 D자 뒤에서 커서가 깜빡깜빡 거릴 때 왼쪽에 있는 손 맨 아래쪽에 보면 Alt, ALT라는 Alt 키가 있어요. Alt 키를 눌러주시고 엔터를 쳐주시면 이렇게 하나의 셀 안에서 다음 줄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때 가로 열고 영문으로 바꿔주시고 킬로미터 KM 소문자로 이렇게 입력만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방향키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자, 오른쪽 방향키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연식, 영문으로 되어 있네요. 연식 해주고 오른쪽 방향키, 그 다음에 판매가 하고 오른쪽 방향키, 연료 오른쪽 방향키, 판매가 순위. 자, 여기도 Alt키 누르고 엔터 쳐주고 순위. 자, 이렇게 해서 항목을 다 입력했으면 그 다음에는 조금 색다른 방법으로, 자, 전체를 다 입력하려고 하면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요. 여기서 두 행만 가지고 입력하는 과정을 한번 새롭게 입력하는 과정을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블럭을 설정하시면 여기가 다 입력이 되면 자동으로 입력이 넘어갑니다. 그 다음으로 입력 넘어가서 입력 넘어가서 입력, 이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순서대로 입력이 됩니다. 근데 틀려서 백스페이스 키나 다른 키를 치게 되면 이게 블럭이 해제가 된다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향키를 눌러도 해제가 되고요. 어쨌든 엔터키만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요 방법을 설명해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나는 아니다 하면은 그냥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왼쪽 관리 코드부터 순서대로 아래로 입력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로 입력하고 아래로 각각의 열에 대해서 아래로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1 하고 그 다음에 빼기죠. 빼기 하시고, 빼기는 오른쪽 숫자 키에 보시면 빼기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숫자 키, 거기에서 숫자 키로 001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죠. 자, 다시 한번 설명하면은, 자, 왼쪽에 있는 손으로 캡스록키, 이런 경우는 대문자잖아요. 대문자 문자에다가 나머지는 다 숫자 빼기하고 같이 다 숫자키, 오른쪽 숫자키에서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캡스록키를 눌러놓고 캡스록 설정이라고 되어 있죠. CAPSLOCK라고 왼쪽 Shift 키 바로 위에 있습니다. 캡스록키 눌러주면 대문자로 찍혀요. 영문이.
자, 영문 대문자로 찍히게 되니까 여기서 R 쳐주면 이렇게 대문자로 그냥 나오죠. Shift 키 눌러야만이 되는데 그냥 나타나게 됩니다. 대문자로 나오게 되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지우고 다시 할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블록 설정 H열까지 데이터가 들어있는 데가 H열까지니까, 그죠? 그래서 B열에서 H열까지 두 행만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캡스록키 눌러놨기 때문에 S 이렇게 치면은 왼손으로 S를 그냥 쳐주세요. 손 위치, 기본 자리 뭐 이런 거 신경 쓸 거 없이 이런 거 입력할 때는 그냥 영문은 왼손으로, 숫자는 오른손으로 입력해 주는 것이 빠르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 빼기 001 이렇게 해서 숫자 키로 입력하시면 빠르죠. 그리고 숫자 키에 보시면 엔터 키도 있어요. 엔터 쳐주시고 그 다음에 R 2 빼기 001 이렇게 입력해주고 엔터 치면 이쪽 위로 올라오게 되죠. 이렇게 블럭 설정한 위에서는 내가 마음대로 엔터 치면은 그 다음 행으로, 아니 그 다음 열의 첫 번째 행으로 옮겨가기 때문에 쉽게 그냥 편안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한약키 눌러주시고 현대 엔터, 그 다음에 쌍용 엔터, 그 다음에 승용차 엔터, 레저 엔터, 아반떼 하고 X죠. 한영키 눌러주시고 캡스록키 눌러놨기 때문에 X 치면 대문자로 찍히죠. 자, 그 다음에 다시 한영키 눌러주시고 엔터 치고 렉스턴 20 입력하시고, 자, 엔터 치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죠. 주행거리로. 자, 그래서 여기는 컴마를 입력하지 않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나중에 컴마는 회계서식으로 해서 여기 나와 있죠. 회계서식으로 해서 정리를 하기 때문에 컴마는 입력하지 않아도 일괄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만 입력하시면 되죠. 그래서 1, 3, 2, 2, 6 숫자 키에서 입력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3, 2, 5, 4, 5. 자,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자, 이런 경우는 특별하게 여기 설명이 없어요. 뒤에 연을 붙여라 이런 말이 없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그대로 입력을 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2, 0, 틀렸네요. 2, 0, 2, 0 이렇게 하고 년 쳐주시고 엔터. 그 다음에 2019년 엔터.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콤마 입력하지 말고 5, 1, 5, 0, 0, 0, 0 엔터. 그 다음에 4, 5, 00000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이 블럭 설정한 범위 내에서 틀리지 않는 한은 블럭 설정한 범위 내에서 입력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력하는 것은 먼저 항목을 입력해 주시고요. 오른쪽 방향키에서 항목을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두 줄로 되어 있는 것은 Alt키를 누르고 여기 끝에서 Alt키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쳐주면 하나의 셀에서 이렇게 두 줄로 입력할 때 다음으로 넘어가서 두 줄로 입력할 수가 있다. 그래서 오른쪽 방향키 눌러가면서 항목을 먼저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데이터는 이렇게 범위를 여기까지 잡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다 잡아서 입력하면 되는데 시간 관계상 이 부분만 두 행만 이렇게 시범 삼아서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블록 설정해 놓고 입력을 하면은 여기 입력하고 그 다음 첫 번째 셀로 이동해서 입력하고 아래로 이렇게 계속 이동하면서 입력이 된다는 거 설명드렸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들 다 채워서 이렇게 입력을 완료했고요. 자, 이제 여기 합쳐진 셀들 있죠? 이런 셀들은 항상 맨 왼쪽 셀에다가 내용을 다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클릭하시고, 자, 승용차 한 칸 띄고 평균 한 칸 띄고 주행거리 가로 열고 한양키 누르고 KM 소문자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근데 캡스록키가 이제 눌려 있으니까 그런데 캡스록키 이제 해제해 주시고요. KM 해서 소문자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것도 그냥 엔터 쳐서 바로 요 밑에다가 여기 세 개의 셀이 병합이 됐는데요. 항상 왼쪽 셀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식이 2020년 인 차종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내용 보시면 어디에다 입력했냐면요. G13에다가 입력하시면 돼요. 요거 G13부터 3개의 셀이 합쳐졌죠. G13 셀에다가 입력을 해줍니다. 여기 클릭하시고, 자, 최저 주행거리 가로 열고 킬로미터 이렇게 KM, 그 다음에 엔터 쳐주시고, 자, 여기 바로 밑에니까 여기가 되겠죠. 관리 코드, 자, 관리 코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 있는 내용은 여기 관리 코드 내용이, 즉 H14에는 관리 코드 내용을 여기에다가 나타나게끔 해준 거야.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또 할 거고요. 자, 여기 판매가만 입력해 주시면 돼요. 어디죠? I14, I14, I14번지죠? 네, I14번지에다가 판매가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자, 입력 내용은 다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조금 새로운 방법은 뭐였었죠? 이렇게 블럭 설정하고 입력을 하시면 B열이 다 끝나면 바로 C열 첫 번째 셀로 이동해서 또 입력할 수 있게끔, C열이 다 끝나면 D열로 이동해서 입력할 수 있게끔, 그래서 이 범위 내에서 계속 쳇바퀴 돌면서 반복해서 입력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이 바로 블럭 설정 입력이 되겠습니다. 그 기능 필요하시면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입력이 다 끝났으니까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을 하려면 현재 시트명 변경으로 불러왔던 거죠. 이 불러왔던 파일을 그냥 저장한다면 저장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시트명 변경이 아니고 지금 입력 작업을 한 것이기 때문에 입력 작업으로 하도록 하는데요. 날짜가 22년 1월 10일 거니까, 자, 파일 메뉴 눌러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편리하게 바탕화면에 저장한다 그랬었죠. 자, 바탕화면에 저장하는데요. 자, 날짜 22년 01 1월이죠. 1월 10일이죠. 10일 자료입니다. 그래서 10 이렇게 해주시고 빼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입력 작업 이렇게 하겠습니다. 입력 작업 이렇게 파일명을 하겠습니다. 22년 1월 10일 요 기출문제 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요. 그 기출문제 입력 작업 이렇게 해주면 어떤 거를 가지고 입력 작업을 했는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파일만 보고도 쉽게 분류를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저장 눌러주시고, 자, 여기에 파일명이 제목 표시줄에 제대로 나와 있는지 확인을 거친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